오늘은 시청자분 요청 메뉴입니다. 민지 들어간 일식 카레입니다. 카레는 사실 조리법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카레만 가지고 영상 몇 개는 찍을 수 있어요. 저는 주로 혼자 밥해 먹을 때는 처음 올려드렸던 간단 조리법을 가장 많이 쓰고요. 국물 있는 카레가 땡길 때는 수프 카레 간단 버전으로 가끔 조리해서 먹습니다. 이렇게 재료가 눈에 안 보일 정도로 곱게 갈아서 돈가스나 튀김 같은 메인 토핑이랑 마늘 후레이크나 대파 올린 스타일이 제가 또 좋아하는 일식 카레 전문점 스타일인데, 이렇게 카레를 만드실 때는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냥 막 갈아버리시면 카레가 싱거워져서 맛이 없어져요. 민지를 넣어달라고 하셔서 고기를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다짐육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저는 잡채용 냉동 채썬 돼지고기를 가위로 한번 잘라서 다짐육 대신 사용합니다. 돼지고기 60g입니다. 1.5인분 밥 300g 기준입니다. 카레루는 S&B 골든카레 엑스트라 핫을 사용하겠습니다. 저는 거의 이 제품만 써요. 12인분인데 8조각이에요. 즉 한 조각에 1.5인분이고 밥 300g 분량에 딱 맞습니다. 엑스트라 핫이지만 한국인 입맛에는 하나도 맵지 않으니까 맵게 드실 분들은 페페론치노나 캡사이신 추가하셔야 합니다. 물론 맛은 이게 더 좋습니다. S&B 디너 카레. 특별한 날이나 손님 접대할 때는 이 제품 가끔 씁니다. 양파 90g, 당근 30g입니다. 당근은 좀 줄이셔도 돼요. 15g만 넣으셔도 됩니다. 사실 갈아서 만들 때는 당근 좀 줄이시는 게 더 맛있어요. 밥 300g 기준 당근 30g은 절대 넘기지 마세요. 건더기를 살릴 때는 많이 넣어도 상관없지만 갈아서 조리할 때는 채소 절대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페페론치노 매운맛 취향만큼 넣어주시고요. 입자를 최대한 곱게 갈아야 되니까 물을 살짝만 넣어주겠습니다. 블렌더로 곱게 한번 갈아주시고요. 토핑으로 올릴 대파 소량만 미리 썰어둡니다. 빈팬에 무염버터 10g, 버터 말고 식용유 쓰셔도 됩니다. 저는 끓이는 요리 제외하고는 가스불을 더 선호합니다만 인덕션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인덕션으로 물 없이 볶음 요리할 때는 출력 가급적 약하게 시작해주세요. 안 그러면 순식간에 팬 온도 올라가고 탑니다. 팬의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고기 넣어줍니다. 처음에는 고기가 스텐팬에 좀 달라붙는 것 같지만 익으면서 다 떨어집니다. 기름기 있는 고기는 사실 버터나 건성유 쓰시면 거의 안 붙어요. 올리브유로 할 때만 좀 붙습니다. 이렇게 재료 올라갈 때 팬 온도가 떨어지니까 화력을 조금만 올려주세요. 고기의 붉은기가 사라지고 물이 다 증발하면 설탕 3분의 1티스푼 넣어줍니다. 고기에 좀 더 마이야르 색깔이 진하게 올라오고요. 카레에 달짝지근한 맛을 더해줍니다. 양파와 당근 갈아둔 거 넣습니다. 이제 화력 더 올려주셔야 돼요. 팬 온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카레를 만드실 때 건더기를 살리는 조리법대로 물의 양을 맞추셨다가 중간에 핸드블렌더로 채소를 갈아보신 분들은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카레가 싱거워지고 맛이 없어집니다. 당근 같은 채소는 덩어리로 씹을 때는 당근 자체는 싱겁지만 씹는 식감이 부드럽고 카레 소스의 간은 그대로 우리의 혀를 자극해서 맛있다고 느끼는 데 반해 이렇게 갈아서 조리를 하게 되면 당근이나 양파가 가지고 있던 수분이 그대로 카레 소스에 더해집니다. 그리고 곱게 갈린 당근이나 양파의 입자들이 카레 소스가 우리 혀에 닿는 걸 방해해요. 그래서 카레가 싱겁고 비릿한 채소의 풋내도 느껴지고 맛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애초에 채소에서 나오는 수분의 함량을 감안해서 물을 적게 넣으시거나 충분히 볶아서 수분을 바짝 말려주셔야 합니다. 채소를 푹 끓여서 체에 걸려서 국물만 사용하는 집도 있는데요. 집에서는 그렇게 하면 음식물 쓰레기도 나오고 번거로우니까 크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이거 하실 때 양파의 매운 향이 확 올라오니까 얼굴 가까이 대지 마시고요. 물이 어느 정도 증발하면 재료가 또 탈 수 있으니까 인덕션 출력 조금 낮춰주세요. 이렇게 바싹 수분이 날아가고 노릇노릇해질 정도로 볶아주셔야 합니다. 물 200ml 넣어주시고요. 이거는 취향입니다만 저는 조금 더 진한 카레향을 느끼고 싶어서 순커리분을 조금 추가해줍니다. 3분의 1티스푼. 절대 많이 넣지는 마세요. 쓰고 텁텁해집니다. 색감이랑 향을 가볍게 주기 위해서 커피가루 2꼬집 정도. 커피도 절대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시큼하고 쓴맛 올라옵니다. 색감 신경 쓰지 않으시면 굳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 뚜껑 덮고 약불로 타이머 10분 맞추겠습니다. 10분 동안 다른 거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토핑으로 올릴 튀김, 에어프라이어용 순살치킨이 있어서 몇 조각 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계란 노른자 하나 분리해주고 즉석밥 300g을 돌려줬습니다. 2분 정도 남았을 때 뚜껑 열고 S&B 고형카레 한 조각 넣어주세요. 잘 풀어줍니다. 인덕션 타이머가 끝나도 잔열로 계속 풀어지니까 덩어리지지 않도록 충분히 풀어주세요. 플레이팅은 건더기 위주로 밥 위에 올려주시고요. 나머지 소스는 밥 주변으로 부어주세요. 에어프라이어 돌린 튀김 올려주시고 다른 한쪽으로는 썰어둔 대파, 파슬리랑 후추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제가 이것저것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조리 과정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요. 가끔 기분 내고 싶을 때나 특별한 날 한번 조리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